와우. 제가 좋아하는 미역이네요. 와우. 국 중에 제일 좋아하는 게 미역국인데. 음, 다시마. 와우. 김밥용. 와우, 김밥 해 먹어야 되겠다. 우리 신랑이 제일 좋아하는 게 한국 음식 중에 김인 것 같아요. 이웃님께서 조나단 식성을 알으셨나 봐요. 김을 많이 보내주셨네요. 와우. 일주일은 아주 아주 행복한 김을 먹겠다. 와우. 너구리 라면. 와우. 구운 김. 와우. <laughs> 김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건데. 어머, 어머. 이 손흥민 아닌가요? 와우. 이거 뭐지? 아, <laughs> 신문이었구나. 깜짝 놀랐네. 손흥민이 뭐 선, 선전하는 건 줄 알고. 손흥민 맞지? <laughs> This is just newspaper. 와우. 국산 깨 먹고 싶다고 했는데 국산 깨 보내주셨어요. 감동이야. 와, 두 개나 보내주셨네? 와우, 너무 감사합니다. 깨가, 진짜 국산 깨가 그리운데. 와우. <laughs> 어, 칼라 너무 예쁘네요. 이거 어떡해. 오, 너무 예쁘다. 와우. 칩, 칩, 스페셜 버전. 자, 이거, 어, 고춧가루다. 조나단, 고춧가루. 음, 와우. 음.
Put them in my bag now, my bag's
저 진짜 말을 잇지 못하겠어요. 작년 말부터 팔을 다쳐서 글씨도 잘 못 쓰고 잠을 못 자고 되게 힘들었거든요. 이렇게 많이 보내주셨어요. 감동이다. 와. 사실 이런 거는 여기서 구할 수도 없고, 그리고 웬만해서는 보내줄 수 없는 건데, 아, 이 고마움을 어떻게. 이거는 손으로 직접 다 만드신 거잖아요. 그리고 컬러도 너무 예쁘게 만들으셨고, 깨가 참 그리웠는데 깨하고 파스는 뭐 정말 눈물 나죠. 우리 엄마가 계셔서도 이렇게 보내주실 수 있었을까? 우리 엄마도 못했을 거예요. 제가 삼십 년 살면서 한 번도 받아보지 못한 것들이니까. 제가 사실 앤틱을 하면서 많은 분들한테 굉장히 사랑을 받고 있는 것 같아요. 어, 너무 감사합니다. 음. 응? 응?